Y축 여기 있습니다. 곡선, 지수함수의 곡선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 C라 하자. 정황은 괜찮죠? 점 C에서 Y축에서 내린 수선의 발을 D라 하자. 거기까지 좌표 평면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삼각형 B, D, C 어딥니까? 이 조그만 삼각형의 넓이가 8이랍니다. 오늘의 마지막 질문, 삼각형 O, A, C 삼각형 그릴 수 있죠? 요 넓이는 도대체 뭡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자, 출제자가 좌표 평면을 줬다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우리한테 많은 힌트를 주고 있다라는 거야. 모든 점들은 좌표 속에 있으니까, 좌표 평면 속에 있으니까 으어, 컴마, 으어 좌표로서 존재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 A점의 좌표는 뭐예요? X절편이죠. X절편은 Y를 가리면 되죠. Y가 0일 때니까 가리면 X는 P, 얘는 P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Y절편이네요. Y절편은 뭐냐면 X를 가리면 돼요. 가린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X가 0 될 때라는 얘기예요. 가리는 건 0이라는 얘기예요. Y는 P, 이 점의 Y좌표는 P입니다. 여기도 P, 저기도 P. P가 난무해요. 자, C라는 점은 뭡니까? 나 몰라. 그래요? 모르면 A라고 놓으십시오. A입니다. A일 때의 Y좌표를 어떻게 설정하냐고요? C점의 Y좌표 분명히 존재하죠. 뭐예요? 직선의 y좌표이기도 하고요. 얘는요, 지수함수의 y좌표이기도 해요. 얘는 두 얼굴을 갖고 있죠. y좌표가. 하나는 x값이 a이므로 똥깡 집어넣어요. 마이너스 a 플러스 p. 좋아요. 이 점의 y좌표는 마이너스 a 플러스 p이기도 하고요. A 대신에 여기다 집어넣어도 되죠. y값. 2의 a제곱이기도 합니다. 왜 두 개예요, 선생님? 얘는 직선과 곡선의 교점이니까요. 이해되시죠? 예, 요거이기도 하고 요거이기도 하다. 자, 유일한 힌트. 자, 모든 것을 좌표로서 나타내는 게 제1단계고요. 유일한 힌트 하나 더 줬지요. 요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다? 옳지, 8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실은 큰 삼각형이 PP라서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기도 해서 여기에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A면 얘가 A라는 건데 몰라도 돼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을 몰라도 되는 게 힌트 첫 번째, 두 번째 힌트 이제 2단계로 갑니다. 삼각형 BDC의 넓이가 8이다. 넓이 구하세요. 네, 2분의 1. 밑변 뭐예요? A로 놨어요. 높이 뭐예요? 여기요. 여기를 어떻게 구해요? 자, 여기를 구하는 방법은 뭐냐면 왜 P에서 요만큼을 덜어내면 찌기찌기직직직이 나오죠. 그렇죠. P에서 뭘 뺀다고요, 그럼? 요걸 빼요. 여기 위치가 어디에 있어요? 마이너스 A 플러스 P. 전체에서 요만큼 올라간 걸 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조그만 삼각형의 높이 나오죠? 네. P 마이너스 요 부분을 빼라고요. 마이너스 A 플러스 P. 이게 높이라는 거죠. 그 결과는 넓이가 8이다. 와우, 다 됐네요.
P 마이너스 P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여기 A예요. A 곱하기 A예요. 2분의 1 A, A예요. 그러니까 2분의 1 A 제곱은 8이라는 얘기고요. 따라서 A 제곱은 16이고요. 지금 위치상 A는 양수 4예요. 여기까지 왔어요. 얘가 4예요. 모든 게 끝난 거예요. A하고 P 두 개뿐이 없는데요. 얘가 4란 얘기예요, 여러분. 그럼 여기에 4를 넣으시면 돼요. 어머머머, 여기에도 4를 넣으면 된다라는 얘기죠. 지금 A 자리에 4를 똥깡 집어넣고 있어요. 따라서 얘와 얘와 같기 때문에 힌트는 끝났어요. 2의 4제곱인 여기에 포지션은 16이었던 것이었던 것이다. 16이다. 그럼 16은 마이너스 4 플러스 P잖아요. 따라서 P는 얼마예요? 20이에요. 그렇죠? P는 20이야. 어머, 너 20이었구나. 어머, 너 20이었구나. 이렇게. 모든 정황은 끝났어요. 모르는 숫자 혹시 있어요? 없어요. 모르는 점이 없습니다. 따라서 어떤 넓이도 구할 수 있는데 출제자가 원하는 넓이는 삼각형 OAC예요. 이 삼각형의 넓이입니다. 밑변 보이시죠? P. 자, 넓이 구하는 공식으로 갑니다. 2분의 1. 밑변 P. 높이는 뭡니까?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즉 C점의 Y좌표 16. 16. 보이세요? 16. 계산해서 160. 여러분의 교재의 정답 5번. 이렇게 해서 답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줄 쓴 거 몇 줄 없지요. 그죠? 뭐 여기에서 바로 아, A제곱은 16이라 A는 4구나 쓰지 않아도 알 수 있을 터인데요. 어쨌든 줄은 몇 줄 걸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좌표 평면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문제가 나올 때 항상 점의 포인트는 으어, 컴마, 으어로 놓으라고요. 그리고 그 점의 숫자를 다 쓸 수 있도록, 가능하면 쓸 수 있도록 하고 숫자를 잘 모르면 뭐로 쓴다? 문자 A 따위로 처음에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A 분위기로 다 바꾸든지 여러분이 P 분위기로 바꾸든지 어쨌든 문자가 있더라 문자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하되 결론은 뭐냐면 점은 항상 으어, 컴마, 으어 라고 쓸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 풀리니까요. 다시 문제 곧 나올 겁니다. 또 나올 거예요. 그때 한번 또 그렇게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고요. 19번 문제 갑니다. 행렬 역행렬 문제와요. 부등식 영역이 믹스되어 있습니다. 고1 것들을 좀 알아야 이 문제를 풀 수 있다는 말입니다. 부등식 분라를 만족시키는 좌표 평면 위에 점 P, Q에 대하여 얘를 읽지 마십시오.